39장으로 욥기 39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너는 산염소가 새끼를 낳는 때를 알고 있느냐? 사슴이 새끼를 낳는 것을 지켜본 적이 있느냐? 그것들이 만삭이 되는 달을 채울 수 있느냐? 만삭이 되는 달을 셀 수 있느냐? 그것들이 새끼를 낳는 때를 알고 있느냐? 그것들이 몸을 움켜쥐고 새끼를 낳으면 이제 사슴 새끼를 낳으면 그 상고가 끝난다. 그 새끼들은 튼튼해지고 들판에서 자라다가 떠나가선 어미에게 돌아오지 않는다. 사슴이랬죠. 와서 떠나버리면 돌아오질 않는다. 누가 들나귀를 자유롭게 놓아주었느냐? 누가 들나귀의 줄을 풀어주었느냐? 내가 사막 평원을 그 집으로, 그 소금 땅을 그 처소로 마련해 주었다. 듣는 즐거움이겠죠. 이제 외로운 사람들이 이제 그거 적적하니까 이제 뭐 라디오도 듣고 뭐 이렇게 듣고 자고 뭐 그렇겠죠. 잠이 안 오고 뭐 그럴 때는 소금 땅을 그 처소로 마련해 주었다. 그것은 도시의 소란을 비웃고 무리꾼의 고함도 듣지 않는다. 목초지를 찾아 온갖 푸른 풀을 찾아 언덕들을 돌아다닌다. 밤새 이게 뭐 이거 들을까 저걸 들을까 듣는 거죠. 이제 애로치면 이제 그러는 거에 비유할 수 있죠. 온천지 목초지를 찾아 온갖 풀을 찾아 언덕들을 돌아다닌다. 들소가 너를 섬기려 하겠느냐? 네 외양간에서 밤을 지내겠느냐? 밖에 둔다는 거죠. 들소를. 밖에 외양간은 밖에서 밤을 지내겠느냐? 내가 밧줄로 들소를 밭고랑에 메어두겠느냐? 그것이 너를 따라 골짜기에서 쟁기질을 하겠느냐? 썰레질을 하네요. 쟁기질 썰레질을 하겠느냐? 내가 들소의 억센 힘을 의지하여 내가 하기 힘든 일을 그에게 시키겠느냐? 너는 그것이 내 수확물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믿느냐? 씨, 들소 이제 들의 밖에 이제 힘이 좀 그것이 씨를 가져오리라고 믿느냐? 그것이 내 타작마당으로 수확물을 모아들이겠느냐?
타조가 날개를 즐겁게 파닥인다고 그 날개끝과 깃털을 황새에 견줄 수 있겠느냐. 타조는 땅에다 알을 두어 흙 속에서 온기를 유지해놓고는 누가 발로 밟아 알을 으스뜨리거나 들짐승이 짓밟을 수 있음을 잊어버린다. 그것은 새끼들을 제것이 아닌 양 거칠게 대한다. 지하고 품는데 이제 새끼들이 돈 빼먹으려고 이제 돈 그냥 돈 때문에 벌기 위해서 이제 그런 하는 것이죠. 이제 <clears throat> 타조. 하나님이 타조에게서 지혜를 빼앗고 이해력을 나눠주지 제 수고가 허사되면 어쩌나 걱정하지 않는다. 한번 보면 뭐 돌아서면 안 보는 사람들인데 뭐 손님인데 뭐. 하나님 타조에게서 지혜를 빼앗고 이해력을 나눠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것이 일어나서 날개를 펼칠 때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비웃는다. 근데 도리어 이제 적반하장이라고 네 그렇게 잔여자들이 본처를 업신여기죠. 업신여기면서 이제 내가 말에게 힘을 주었느냐? 그 목에 휘날리는 갈기를 입히느냐? 너는 말을 메뚜기처럼 뛰게 할 수 있느냐? 그 위험 있는 콧소리는 두려움을 자아낸다. 말. 그것은 골짜기에서 발굽으로 땅을 차며 의기양양하게 기뻐하다가 싸움터로 달려간다. 말. 무서움을 비웃으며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칼 때문에 돌아서지도 않는다. 그 위에서는 화살통이 덜컹거리며 장창과 단창이 번쩍인다. 그것은 흥분하여 몸을 떨며 앞으로 내달리고 뿔나팔 소리에도 멈춰서지 않는다. 뿔나팔이 울리면 힝 하고 외치며 멀리서도 전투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고함과 전쟁 함성을 듣는다. 매가 높이 솟아오르고 남쪽을 향해 그 날개를 펴는 것이 매가 높이 솟아오르고 남쪽을 향해 그 날개를 펴는 것이 내 이력 때문이냐. 또 내 명령에 독수리가 날아오르고 그 보금자리를 높은 곳에 만들며 벼랑 끝에서 밤을 지내고 바위 절벽 위 성채에 사느냐. 거기에서 그것은 먹이를 찾아 살피고 어디서 벼랑 끝에서 밤을 지새고 보금자리 높은 곳에 만들고 밤을 지새고 바위 절벽 위에 성채를 사느냐. 거기에서 그것은 먹이를 찾아 살피고 그 눈은 멀리까지 바라본다.
그 새끼들은 피를 빨아먹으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도 있다. 그 새끼들은 피를 빨아먹으니, 뭐 허벌기인가 피를 빨아먹게. 우리 같으면 신랑 피 흘리면 이 무슨 똥코에서 왜 먹고 하면서 이러죠.